그 예전에도 winter fat이라고 해서 겨울철에 살찌는 거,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웨이트라고 부르기도 했고요. 겨울철, 연말이 되면 살이 찌는 분들이 좀 많았고 그런 현상들이 있었는데, 그런 현상들을 나쁘게만 봤던 것 같진 않아요. 왜냐하면 과거에는 음식량이 부족하기도 했고, 또 겨울철에 지금보다도 조금 더 환경이 좀 춥고 힘들었을 테니까 난방이 안 되니까요. 그 시기 건강하게 잘 지내야만 또 생명과 건강을 유지할 수 있을 텐데, 그런 측면에서 잘 먹는 게 미덕이었던 것 같기는 해요. 네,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이렇게 크리스마스 때 연말에 그동안 못 먹었던 음식들을 먹으면서 살이 좀 찐다, 이런 개념들이 있었던 것 같고요. 조금 더 시대를 거슬러 올라가서 중세로 돌아가 볼게요. 중세에는 먹을 게 더 없었겠죠? 그때 이제 수도원 규칙서에 이렇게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이 수도원 그림인데요. 겨울에는 몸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식사량을 줄이지 말라, 이런 얘기가 적혀 있었다고 해요. 날씨가 추워졌을 때 내 몸이 따뜻하지 않고 차갑게 되면 건강이 나빠지기 때문에 면역력도 떨어지고, 또 그 시대는 치료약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겨울에 죽을 수도 있잖아요. 가급적 음식을 잘 먹어서 몸을 좀 따뜻하게 유지해라 라는 지침이 있을 정도였던 것 같아요. 한의학 의서에서도 겨울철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요. 동의보감 내경편 담음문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구자, 오랫동안 앉아있고 소동, 움직임이 적게 되면 담이랑 습이 안에서 생겨난다 그래요. 습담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현대의 비만이라고 하는 것을 한방의학 용어로 표현했을 때는 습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습담증 그러면 대사증후군과 유사합니다. 현재 대사증후군은 심혈관계 질환을 말하죠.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복부둘레가 많이 나온 것들을 대사증후군이라고 하는데, 한의학에서는 그런 부분들 치료하는 것을 습담증을 치료한다고 하고, 저희 한의원에서도 이제 많은 분들의 감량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습담증을 치료해드린다라는 항목으로 진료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겨울에 살이 좀 찌기 쉽다, 살을 찌우려고 노력하는 계절이라는 증거가 있는데요. 논문 근거가 있습니다. 미국 매사추세츠 중앙부에서 20에서 70세 성인 593명을 대상으로 1년간 계절 단위로 체중 변화를 한번 측정을 해봤는데요. 이게 재밌어요. 자, 표의 아래쪽에 보면 1월부터 12월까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칼로리 섭취량이 이제 세로축인데요. 보시면 1월 달과 11월, 12월 달은 그래프가 좀 높고요. 그 다음에 이제 5월, 6월, 7월 요쯤은 이제 그래프의 수치가 낮아요. 그 말은 뭐냐면 11월에서 1월에 해당하는 겨울이라고 할 수 있는 기간에 칼로리 섭취가 증가하는 거고요. 특별히 그 시기에 왜 더 칼로리 섭취가 증가하냐고 봤을 때는 탄수화물 섭취도 문제가 있지만 그거보다도 지방이 들어간 음식을 더 많이 먹게 되는 그런 결과가 있다라는 연구입니다. 이 그래프 재밌죠? 겨울철이 되면 아무래도 칼로리 섭취가 늘어나는구나. 자연의 법칙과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신체 활동량을 비교해 봤을 때는 그래프가 정반대로 돼 있죠? 1월과 11, 12월 달에는 신체 활동량이 낮아지고요. 그 다음에 5월부터 8월까지 봄, 여름 기간에는 신체 활동량이 높아집니다. 당연한 얘기인데 이런 그래프로 확인하니까 조금 더 신뢰감이 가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체중이 어떻게 변하는가를 봤을 때는 체중 변화 생각보다 이제 리니어예요. 그 말은 뭐냐면 아주 급격한 변화가 있진 않고 비슷하게 스무스하게 가는데 결과를 보면 늦겨울이 늦여름보다 0.5kg 정도 더 체중이 늘었다. 이런 패턴이 발생을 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약간의 delay가 지연이 좀 발생했는데 칼로리 섭취 그래프랑 운동량의 그래프는 좀 많이 급격하게 이렇게 됐고 또 이렇게 됐고 했었는데 왜 체중 변화는 이렇게 됐을까라고 했을 때 논문에는 정확히 나오지 않았지만 저는 저렇게 생각을 해요. 체성분을 보면 알 수가 있다는 거죠. 뭐냐면 체중이 0.5kg이 겨울철에 0.5밖에 안 늘었다고 하지만 그게 체성분이 좀 바뀌었다고 볼 수가 있겠죠. 네, 근육량과 지방량의 변화를 보면 아무래도 가을 겨울철에는 지방량이 더 늘어나고 근육량은 빠지게 되는 거고요. 그런 식으로 체성분을 따지면 변동이 있을 텐데 체중이라는 숫자 자체를 보면 약간 부드럽게 반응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체중 변화가 크지 않아서 다행이네 라고 생각할 건 아니라는 거죠. 우리 몸속에서 체성분은 바뀌고 있으니까. 만약에 지방이 늘어나고 근육이 줄고 있는 상황이라면 잘못 가고 있는 거잖아요. 주의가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겨울철 다이어트는 올바른 마음가짐이 있어요. 아까 그래프에서 보여드렸듯이 결국에 0.5kg 정도 찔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누구나 그래요. 나만 그런 게 아니고 자연의 법칙이 그렇습니다. 다른 이제 영상들에 보면, 유튜브 영상들에 보면 겨울철에 오히려 체중 살을 빼기 좋다, 무슨 갈색 지방 얘기하고 기초대사량 얘기하기도 하는데 생각보다 그건 좀 억지로 좀 끼워 맞춘 얘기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연의 법칙을 따라 봤을 때는 겨울철은 살 빼기 어려운 계절이 맞습니다. 그래서 겨울의 목표는 빼는 것이 아니라 안 찌는 몸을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현실을 인정할 필요가 있어요. 저도 그렇고 다 그래요. 겨울에 쉽게 쪄요. 그리고 지방이 좀 더 붙어요. 체지방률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네, 겨울잠 자는 곰들이 많이 먹어가지고 퉁퉁하게 만들어 놓잖아요. 지방을 쌓죠. 체지방률을 높이는 것은 당연한 이제 우리 인간도 그런 반응이 있다고 당연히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현실을 인정하시고, 자, 환경을 설계하세요. 아, 겨울철은 이런 이런 상황이니까 그렇다면 내가 이 상황을 이길 수 있는 어떤 의지를 쓰지 말자는 거죠. 그러니까 의지력을 사용해서 이겨내자라고 말하면 그거는 너무 힘든 얘기예요. 그렇지 말고 이런 이런 원리가 있으니까 내 생활 패턴이나 루틴이나 주변 환경을 어떻게 세팅하자라고 말씀을 제안을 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목표를 공격적으로 세우지 마세요. 3kg, 5kg, 10kg 겨울에 빼겠다. 그것은 너무 어려운 목표라고 생각을 하고요. 목표를 너무 크게 잡으면 달성이 어렵고 실패하게 되니까 그러면 지속이 안 되잖아요. 그렇게 하기보다는 겨울철에는 최대한 방어적인 목표를 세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추워지면 살이 찌는데요. 움직임이 감소해요. 그것 때문에 살이 찐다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추위는 지방을 늘리는 게 아니라 움직임을 먼저 빼앗습니다. 이거 활동량이 줄어드는 게 중요한데요. 세 가지 이유가 있죠. 외출 준비 과정의 증가. 여름철 같은 경우는 그냥 반바지 반팔 입고 슬리퍼 신고 막 나가도 되잖아요. 그냥 문 열고 나가는 게 너무 쉽죠. 그 다음에 겨울에는 커튼도 쳐놓고 문도 자꾸 닫고 하는데 자꾸 열어놓잖아요. 그러니까 밖으로 나가기에 좋은데 겨울은 그렇지 않아요. 외출할 때 잠바를 뭘 입어야 될지 바깥 날씨를 확인을 막 해야 되고 장갑, 모자 쓸지 신발을 뭐 신을지 이런 고민하잖아요. 준비 과정이 늘어나다 보니까 하기 싫은 거죠. 그리고 불쾌한 느낌이 들어요. 밖에 나가면 겨울에는 바람이 차니까 찬바람 맞는 거, 손도 시리고 이제 우리 코나 목으로 좀 차가운 기운이 들어오는 건 좋진 않단 말이에요. 불쾌한 느낌이 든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겨울이란 그 환경은 외부 환경이 좀 이제 위험하다 보는 거죠. 날씨도 춥고 하기 때문에 여름철보다는 조금 더 위험한 상황이다, 환경이다라고 본능적으로 판단을 하는 것 같습니다. 조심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위험 회피 본능. 이불 밖은 위험해 라는 단어가 생각이 나네요. 이불 밖을 나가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위험 회피 본능이 있는 겁니다. 자, 왼쪽 보시면 이렇게 생각을 하죠. 우리가 나가기 전에 생각하는 거야. 바깥 날씨 어떻지? 그러니까 저도 이제 어플을 켜서 날씨 확인하고 창문을 열어서, 커튼 열어서 베란다 밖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 부나 또 사람들 옷 어떻게 입고 있나 이런 것들을 이제 살살 확인하면서 어떻게 할지를 좀 결정을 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나가려고 마음 먹어도 장갑 찾죠. 어디다 뒀지? 그래서 저는 이제 잠바 주머니에 넣어놓긴 하는데 많이 사놨어요. 한 3,000원짜리인데 이거를 겨울철에 여러 개 사놔요. 그래서 잠바 주머니마다 막 넣어놓고 여러 군데 배치를 해놓으니까 3,000원이면 되게 싸잖아요. 장갑 어디다 뒀더라? 이제 고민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나가서 걸어볼까? 라고 생각 이제 안 하잖아요. 타자, 차 타. 밖에 나갈까? 그냥 집에서 쉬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이게 움직임 비용이라고 말하는데요. 운동할 의지가 없는 게 아니고요. 시작하려면 들어가는 노력이나 그런 에너지가 있어서 비용이 올라간다 보는 거죠. 시작 비용이 올라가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는 것을 선택하게 되는 겁니다.